아니, 아니, 왜 그렇게 감시하듯이 보는 거예요? 그렇게 실실 웃으면서?
안녕하세요. 만두 한 접시 대접하고 싶은데.
전 당신 누군지도 모르는데.
아, 저는 허삼관입니다. 이- 여기 날씨 공장에서 일하고 있어요. 옥란 씨 맞죠?
네, 맞는데요. 그래도 전 당신 누군지 모르겠는데.
저는 당신 알아요. 꽈배기 수지잖아요. <laughs>
당신도 나를, 날 알아요?
아, 이 근방에서 당신 모르는 간첩이에요. 제가 옥란 씨한테 만두 한 접시 대접하고 싶은데 만두 지금 드시러 가실래? 지금?
왜요?
왜? 어, 이전에 호박씨 공짜로 주신 게 생각이 나요.
그래서 뜬금없이 뭐 만두를 대접하시겠다고요? 근데 난 괜찮은데.
그럼 옥란 씨가 좋아하는 다른 음식을 먹으러 갈까요? 그,
근데 오늘은 제가 좀 배가 불러가지고 내일은 어때요?
<laughs>
내일은 뭐 만두가 좀 먹고 싶을 것 같아요.
내일, 내일 보는 거예요. 내일 봐요. 알겠죠?